과학 읽어주는 언니. 고양이의 눈동자를 관찰해보자. 세로로 길쭉하다. 야생 포식자의 눈이다. 재빠르게 움직이는 작은 먹이를 놓치지 않기 위해 발달한 형태다. 그렇다면 고양이는 야생동물일까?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 근처에 사는 집고양이 100마리와 스코틀랜드 야생고양이, 구름표범, 아프리카 사자의 행동을 비교해 지배성, 충동성, 신경증, 친화성 등 다양한 기준에 따라 점수를 매겼다. 그 결과 집고양이는 아프리카 사자와 성격이 상당히 유사한 것으로 분석됐다. 실제로 인간과 함께 사는 고양이에서 발견되는 야생성 중 대표적인 게 바로 킬러 본능이다. 고양이가 어떤 장난감에 오래 흥미를 보이는지 실험한 결과 배가 고플 때, 장난감에 쥐처럼 털이나 꼬리가 달렸을 때, 크기가 자기가 잡을 수 있는 쥐만 할 때, 그리고 무엇보다도 장난감이 부서지기 시작하면 사냥 초기 먹잇감이 변하는 모습과 비슷해서 계속 공격했다. 고양이의 박스 사랑에서도 야생성을 엿볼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박스를 가진 고양이들은 스트레스 수치가 3일 만에 떨어지고 환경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인 반면 박스가 없는 고양이들은 2주가 지나서야 적응했다. 하루 18시간에서 20시간을 자는 고양이는 야생에서 숨을 장소가 필수였는데 그 습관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다. 그렇다고 고양이에게 야생성만 나타나는 건 아니다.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은 분명 고양이와 교감하고 있다고 느낀다. 예컨대 고양이들은 가끔 죽은 쥐 같은 반갑지 않은 선물을 들고 온다. 사람들은 감동하지만 착각이다. 사실 이런 행동은 사냥 본능의 증거일 가능성이 높다. 한 과학자는 고양이가 죽은 동물을 물고 오는 건 자기 새끼에게 하듯 사냥법을 가르쳐주거나 인간을 무능력한 사냥꾼이라고 생각해 먹이를 갖다 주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또 다른 과학자는 잡은 먹이를 지키기 위해 주인의 집으로 가져오지만 도착하고 나면 주인이 주는 사료만큼 맛있지 않다는 사실이 기억나 죽은 쥐를 부엌 바닥에 방치한다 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고양이는 인기 좋은 반려동물이다. 성격이 좀 더 좋은 고양이는 인간에게 다가와 놀아달라고 보채기도 한다. 실제로 고양이는 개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종뿐만 아니라 사람을 비롯해 다른 종의 동물을 대하는 방법을 모두 배울 수 있는 특별한 종이다. 대부분의 가축은 이런 융통성이 없다. 이를 다중사회화 능력이라고 한다. 예컨대 고양이는 주인과 소통하기 위해 울음소리를 바꾼다. 연구에 따르면 먹이를 바랄 때는 상대적으로 다급한 가르랑 소리를 내다가 먹이를 먹고 나면 원래의 울음소리로 돌아갔다. 새끼 고양이나 길고양이에서는 이런 변화가 관찰되지 않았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후천적으로 학습한 행동이라는 얘기다. 고양이 길들이기는 현재 진행형이다. 중성화 때문이다. 인간이 원치 않는 임신이나 질병을 막기 위해 사람들은 자신의 고양이를 중성화시킨다. 이는 장기적으로 인간과 조화를 잘 이룰 수 있는 고양이의 특성을 지워버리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중성화 수술을 피해 자손을 남기는 개체들은 사람을 경계하고 사냥에 능숙한 녀석들이기 때문이다. 야생성과 사회화의 묘한 줄다리기에서 고양이와 인간의 밀당은 이제 막 시작된 건지도 모른다. 재밌죠? 참 쉽죠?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버튼 꼭!